아, 더워. 이거 날씨 너무 더워.
오늘은 무슨 음식 준비하셨어요?
이게 요즘 기력도 없고 막 이런데 뭐 먹어야 되지 요즘? 아, 진짜.
뭐 삼계탕이나 오리전골 이런 건 어떻겠습니까?
삼계탕. 삼계탕 좋은데 그건 다음에 먹자고.
어, 왜요?
<laughs> 사실은 지금 이 어금니를 뽑아가지고 <laughs> 뭘 못 먹어요.
아싸.
<laughs> 예. 아, 나 참.
그럼 오늘은 여기서 방송 접나요?
아니, 그건 아니고 오늘은 좀 간편하게, 예, 간편하게 먹는 걸로. 야, 오늘 진짜 거저 먹는다, 거저 먹어. 야, 거저 먹어.
아니, 삼계탕 준비하려고 그랬지. 닭 잡으러 가려고 그랬더니
야, 이게 진짜 컵라면 준비하라고 그러니까 컵라면 <laughs> 이렇게 많이 준비하고 이건 <laughs> 뭐야 이게. 야, 평소에는 안 하던 이런, 어떻게 보면 이 참,
지난주에 치킨값 안 뺐잖아요.
다음에 내 삼계탕 먹으러 갈 거야 진짜. 자, 오늘 그래도 컵라면 준비했어요. 컵라면을 준비한 이유는 뭐가 컵라면일까 궁금하실 것 같은데, 아, 그런가요?
스랭형 2분 만에 드셔야 됩니다.
아, 참 빨리 먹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. 백파더를 얘기하려고 합니다. 백파더는 컵라면이다. 아, 정말 백종원 씨가 요리 방송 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봤어요. 봤는데, 아, 사실 이게 라이브 방송이 쉬운 게 아니거든요. 거기에 뭐 49명이 같이 그 모니터로 딱 띄워서 하잖아요. 또 그것도 요즘 이게 다 언택트 방송이잖아요. 언택트, 비대면. 그래서 실제로 보면 바로 옆에 있으면 바로바로 지적하고 뭐 하면서 할 수 있지만 화면상으로 하기 때문에 이게 뭐 <laughs> 연결 상태도 별로 좀 원활하지가 않고 이래서 막 방송사고가 막 나더라고요, 실제로. 요린이 요르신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데, 요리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을 49명을 모아놓고 음식 레시피를 가르쳐준다. 그리고 역시 백종원 씨는 뭔가 모토, 국민 무슨 캠페인처럼 이런 모토를 항상 갖고 오는데, 그 모토는 뭐냐면 어떤 분들도 다 요리를 할 수 있는 요리 강국으로 만들겠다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처음에 갖고 온, 근데 저는 뭐 처음에 그 요리를 어떤 재료로 할 건가 이게 되게 궁금했는데, 처음에 갖고 온 게 갑자기 계란이라고 그래서 계란 갖고 무슨 요리를 하려고, 계란 말이를 하려고 그러나 이런 생각을 했더니만 그게 아니라 계란 프라이를 <laughs> 한대요. 물론 계란 프라이가 뭐 다들 쉽게 할 수는 있는 거지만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겠죠. 근데 실제로 여기 보니까 49분 중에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. 계란 프라이가 어려운가요? 저는 사실은 뭐 이건 자랑이 아닙니다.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. 기름 많이 붓고 불 올린 다음에 계란 그냥 넣고 그냥 가만히 기다리다가 조금 지직 소리가 나면 그냥 꺼놓으면 되거든요. 자동으로 다 익어요.
그걸 먹으면 되거든? 물론 거기에 계란 프라이에 가로채고 꼭 들어가 있어요. <laughs> 반숙이라고. 반숙이 쉽게 어렵죠. 이게 터트릴 수도 있으니까. 아, 근데 계란 프라이를 하나 하는 걸 가지고 1시간 반을 하는데 사실은 좀 뜨악했습니다. 아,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닌가. 이 정도면 머릿속에 번뜩 드는 생각이 있었어요. 그냥 컵라면 드세요. <laughs> 그래도 백종원 씨가 좀 백전노장이긴 합니다. 이게 사실 이게 생방송에서 방송사고가 많이 나와서 엉망진창 방송이었거든요. 첫 방송이. 근데 두 번째 두부김치 <laughs> 할 때 두부김치 갖고 또 1시간 반 했죠. 그것도 내용도 되게 특이했어요. 왜냐하면 두부를 어떻게 자르느냐? 자르는 게 중요한가요? 그냥 뭐 대충 잘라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근데 뭐 굉장히 중요하게 지금 그거를 설명을 하더라고요. 두부김치 가지고도 또 1시간 반을 했는데 앞부분에 잘 됐어요. 이게 라이브인데도 괜찮네. 이러고 뒷부분에 어떻게 됐냐면 대화하다가 이게 요르신하고 대화하다가 잠깐 한눈판 사이에 두부를 태워 먹었네? <laughs> 그래갖고 이게 사실은 약간 구운 두부김치 여기 한 단계 level up된 어떤 <laughs> 레시피였는데 백종원 씨가 그 태운 걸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 그냥 빵 터졌어요. 저는 이게 약간 컬트인가? 약간 컬트 예능인가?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. <laughs> 진짜 웃겼거든. 왜냐면 엉망진창 방송을 보여준 거야. 근데 그것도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전문가가 하는데 그런 거예요. 근데 사실 이런 방송, 야, 방송사고 같은 느낌들을 예능으로 다 이렇게 슬쩍 이건 예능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넘어간다는 게 사실은 좀 아쉬워요. 왜? 백종원이잖아요. 백종원 전문가인데 그 전문가를 세워놓고 이렇게 한다는 거는 문제가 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전반적으로 아직까지는 좀 아쉬움이 많습니다. 다음 편은 김치편이라고 하는데 어떤 방송에 나올지 좀 기대되기도 하고요. 근데 한편으로는 전파 낭비 아닌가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. 근데 그러려면 차라리 간편하게 이렇게 물 붓고 3분 안에 먹을 수 있는 라면도 있으니까 라면 드시면 안 될까요? 전 국민이 다 요리해야 돼? 그럴 필요 없잖아. 그리고 사실 우리나라는 이렇게 요리를 자꾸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거 좀 잘못됐다고 생각해요. 우리도 매식 문화예요, 매식. 좀 사 먹어. 사 먹는 음식은 나쁘다고 자꾸 생각하는데 그거 안 그럽니다. 왜 외국에는 매식 문화 있는데 많아요. 우리도 매식 문화를 좀 키워보자. 그게 아니면 껄쩍지근하면 가끔씩 인스턴트도 좀 먹고 맨날 요리를 누가 해줘야 먹는다는 그런 사고방식을 우리는 좀 깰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불기 때문에 3분 안에 먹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.
이렇게 말. 이렇게 들고 이 냄새만 맡아도 입에 침이 고여요. 오늘 백파더 갖고 얘기를 했는데, 아, 백파더라고 자꾸 얘기하네. 백파더. <laughs> 갓파더를 붙여가지고 백파더, 이게 백종원의 걸 붙여서 백파더라고 한 거죠. 백파더는 현재로선 컵라면이다. 하지만 제가 기대하는 건 컵라면이 아닙니다. 백파더가 삼계탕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계속 성장하는 걸 기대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도 써주세요.